박승호입니다. 어제 저희 출판기념회
자, 오늘의 저자입니다.
참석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경향 각지에서 삼천여 분 이상이 오셨다고 들었습니다. 정말 인산인해였습니다. 자리가 협소하다 보니 늘 서서 계신 분들, 또 주차가 되지 않아서 어, 삼, 사십 분 헤매다가 돌아가신 분들, 또 주중이라서 마음은 갖고 있으면서 못 오신 분들, 여러 가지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어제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이 이렇게 크나 어깨 무겁게 생각했습니다. 더욱 열심히 하고 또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미안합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